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옆집 아주머니가 더 두꺼운 종아리를 가지고 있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유전, 즉 타고남의 영역인데요. 이렇게 유전적으로 타고나지 못한 종아리를 가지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매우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종아리 운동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에서 언급될 이 세 가지 팁들만 적용하셔도 이렇게 잘 안 자라는 종아리의 근성장을 조금은 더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비복근 혹은 장딴지근이라 불리는 종아리는 안쪽 갈래와 가쪽 갈래가 가장 큰 부위인데요. 물론 가자미근과 같은 다른 부위들도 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장딴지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어떤 종아리 종목이 종아리의 어떤 부위를 타겟팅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냅다 종아리 레이즈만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면 당연하게도 운동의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겠죠. 한 연구에서는 다리를 편 상태로 진행하는 카프 레이즈를 진행했을 때 앞서 언급된 종아리에서 가장 큰 부위를 차지하는 비복근을 타겟팅하는 데 매우 효율적이었다고 알려줍니다. 그런데 매번 앉은 상태로 진행하는 seated calf raise만 진행하고 있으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어렵겠죠. 다리를 편 상태로 진행하는 종아리 운동으로는 스미스 머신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leg press machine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standing calf raise machine을 사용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연구는 바로 발바닥의 방향에 따른 비복근의 부위별 활성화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발의 방향에 따라서 부위별 활성화 정도에 있어 큰 차이가 있었다고 알려주는데요. 발끝을 바깥쪽으로 향하여 진행하게 되면 장딴지근의 안쪽 갈래에 더 많은 자극을, 발끝을 안쪽으로 향하여 진행하게 되면 장딴지근의 가쪽 갈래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비복근 발달 정도를 확인 후 부족한 부분을 위주로 타겟팅하여 종아리 운동들을 진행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바로 종아리 아래쪽에 해당하는 가자미근의 발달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 연구들에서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진행하는 seated calf raise와 같은 동작들이 가자미근의 발달에 있어 가장 효율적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구 결과들을 참고하여 어떠한 종목이 어떤 부위를 더 활성화시켜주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상태로 자신에게 더 필요한 종목들을 위주로 종아리 운동들을 진행해준다면 더욱 효율적인 종아리 운동이 될 뿐 아니라 종아리 운동을 진행해 줄 때 더욱 강한 mind muscle connection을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몇 가지 좋은 팁으로는 짧은 가동 범위로 깔짝거리면서 빠른 템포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에는 충분히 느린 템포로 최대 수축과 이완에 집중해 주다가 마지막에 버닝 세트로 펌핑 위주의 빠른 템포로 진행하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과도한 중량만 올려서 깔짝거리기만 하는 경우가 많죠. 진짜 템포 조절만 제대로 하셔도 종아리 성장 속도가 달라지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종아리의 경우 지근섬유 비중이 크고 평소에 걷고 뛰는 과정 중에 항상 사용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종아리 운동을 진행할 때만큼은 중량감 있는 트레이닝을 선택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빈도에 있어서 종아리는 작은 근육에 속하기 때문에 그만큼 회복의 속도도 빠른 편인데요. 따라서 종아리가 약점이신 분들은 일주일에 하루 이틀보다는 최소 3, 4일 정도 종아리 운동을 진행해 주는 것이 근성장에 있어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좀 더 발전된 종아리 근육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맛있는 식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하셔서 미트리에서 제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다양한 제품들을 최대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